오케이, 일단 등대 쪽으로 도착을 했고, 응? 저 녀석은 내 정체를 알고 있는 얘 같은데? 어째서 여기 있는 거지? 너는 분명 문과반의 페퍼였냐? 포켓몬 박사 트루 박사님의 아들 말이야. 우리 아빠가 누구인지는 중요하지 않아. 아빠가 누구인지 중요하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얘가. 그것보다 이 포켓몬이 어째서 여기 있는 거지? 모습은 왜 이렇게 된 거야? 들어본 적 없는 울음소리를 따라가다가 절벽에서 떨어졌는데 이 아이가 구해줬어. 힘을 다 써버렸는지 곧바로 쓰러져 버렸지만 그랬겠지. 이 모습으로는 싸울 수 없을 거야. 싸울 때의 폼이야말로 미라이돈의 진정한 모습이니까. 미라이돈이 이 아이 이름이야? 어떻게 알고 있는 거야? 아야야스! 연구소에는 들어갈 수 없어. 잠겨있으니까 말이야. 미라이돈은 어중간한 트레이너가 다룰 수 있는 포켓몬이 아니야. 네가 미라이돈을 감당할 수 낼 수 있을지 내가 시험해주겠어. 에? 갑자기? 꽉스! 물대포! 푸! 컷! 미라이돈을 데려갈 거면 이걸 가져가도록 해. 녀석을 제어하는 몬스터볼이야. 미라이돈의 볼, 볼이 또 따로가 있구나. 도대체 그런 건 왜 가지고 있는 거야? 대답을 좀 해주면 좋겠는데? 그럼 이만. 참, 진짜 이상한 애다. 우파다! 우파! 하지만 얘는 팔다의 모습이기 때문에 얘는 쓰지 않고 이번에는. 오케이, 이제 여기 다음 마을로 들어가 봅시다. 네모 누나! 얼마나 강해졌나 나랑 승부해서 확인해보지 않을래? 좋아! 승부하자! 자, 질 준비하시지. 승부를 걸어왔다. 따가! 자, 물대포! 다운! 아. <laughs> 맛보다 너무 귀여워요. 어? 아, 테라스탈 그거 하는구나. 맞나? 테라스탈? 이걸 하는구나. 테라스탈 하면 타입의 위력을 더욱 끌어올릴 수 있어. Acid Bomb! 팡! 오케이, 컷! 대단해. 테라스탈 포켓몬을 상대로 그냥 이겨버리다니. 아, 그렇구나. 아직 사용하지 못하지. 나중에 내가 어떻게 해볼게. 네가 너무 강해서 그만 포켓몬을 받은 지 얼마 되지도 않은 걸 잊게 된단 말이지. 비틱. <laughs> 진짜 저게 비틱이지. <laughs> 우, 마을 안으로, 도시 안으로. 뭐 하여튼 테이블 도시라고 했었으니까. 크다. 진짜 크다. 여기가 테이블시티, 팔데아 지방 최대 도시야. 옛날부터 교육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어서 새로운 기술이나 지식을 찾아 많은 사람들이 방문하는 곳이지. 테라스탈을 쓸 수 있으면 좋겠다 싶었거든. 사용하려면 약간의 절차가 필요하니까 내가 대신 다녀올게. 아, 이게 바로 인맥발인가? <laughs> 이번엔 음식점이랑 커마가게밖에 없어요. 아, 그래요? 아니, 도시가 이렇게 넓은데 그거밖에 없어요?
식사 파워, 조우 파워, 드래곤, 아기자기 파워, 악, 경험치 파워, 풀. 설명이 없으니까 뭔지를 모르겠다. 여기서 카페, 레스토랑. 여기도 식당일 거고 다 식당이네. 엔간한 데는 진짜 다 식당이야. 아, delivered 그게 여기구나. Delivered pouch. 와, 잠깐만. 심지어 안에 구현이 하나도 안 돼 있어? 잠깐만. 왜 구현을 하나도 안 해주고 그냥 이런 식으로 땜빵 채우지? 그 전에는 적어도 매장 안에는 구현을 시킨 그런 게 좀 있었는데. 그러니까요. 안에 적어도 매장을 보여줬었는데. 아, 이건 좀 그렇다. 어머, 당신 전생에 다양한 체험을 하신 것 같네요. 전생의 기억을 스마트폰으로 점치는 자칭 스마트폰 점은 어떠신가요? 당신의 전생, 그 기억, 당신이 살던 장소는 히스이 지방? 바로 그거예요. 히스이 지방에서 신비한 스마트폰을 한 손에 들고 데모함. 근데 히스이 지방이 어디죠? 당신의 기억을 토대로 스마트폰 커버를 만들어 드릴게요. 아르세우스 폰 커버를 손에 넣었다. 오케이, 아르세우스 폰 커버. 야, 보이냐 이거? <laughs> 미치겠다. 야, 이거 나도 커버 못 친다 이거. 아니야, 그래도 너무 부정적으로만. 아니, 얘 움직이는 것 봐! 뭐야 저게! <laughs> 이게 뭐냐고! 와, 좀 씨. <laughs> 진짜 씨. 너도 스타단에 들어오면 별처럼 빛날 수 있다니까? 점점점점 점점점점. 넌 진짜 뭐하는 애야? 친구들과 같이 눈부신 청춘을 보내고 싶지 않은 거야? 응, 별로. 우리는 할당량이라는 걸 채워야 하니까 얌전히 스타단에 가입하라고. 아, 뭐 이거 뭐 그거야? 그 무슨 다단계 같은 애들이야? 야, 싫다잖아. 일단 희망자면 기다리고 있으라고. 지금 그 애랑 이야기 중이니까. 우리는 우는 아이도 웃게 하는 스타단. 너도 알지? 아니요, 모르는데요. 이 건방진 신참은 내가 신참이야? 나 신참 아닌데요? 내가 저 하늘의 별로 만들어버릴 테니까. 컷! 승부에서 이겼다. 잠깐 거기 뭐하고 있는 거야? 정말 이러는 법이 어딨어? 포켓몬 승부할 거면 나랑 먼저 하지. 아니, 그게 문제야? <laughs> 그게 문제였어? 자세히 보니까 스타단이네? 또 억지로 가입 권유 중인 거야? 원래대로라면 학생회장으로서 내가 직접 이 소동을 잠재워야 하겠지만 모처럼의 기회니까 직접 초극비 아이템으로 해결하는 걸로 하자. 아, 테라스탈 오브를 손에 넣었다. 사실 이걸 받으려면 먼저 전용 수업을 들어야 하지만 내가 추천했더니 바로 주셨어. 와, 이게 바로 인맥이지. <laughs> 이게 바로 인맥발이지. <laughs> 죄송한데 제가 테라스탈의 시험 대상이 돼야 하는 건가요? 응, 맞아. 자, 테라스탈 물대포. 자, 테라스탈!
<laughs> 분수! 폭발! <laughs> 뭔가 그냥 웃기다. 이 테라스타일이라는 게 그냥 뭔가 이상하고 뭐 그런 걸 떠나서 그냥 웃기다. <laughs> 같은 타입의 기술은 더 강해져. 가끔 완전히 다른 타입으로 테라스타일하는 포켓몬도 있으니까 전략의 폭이 엄청 넓어질 거야. 한번 테라스타일 하면 당분간은 쓸 수 없으니까 틈틈이 포켓몬 센터에 충전해도. 아, 포켓몬 센터에 충전을 해줘야 되는 거구나. 한번 쓴 다음에. 저기, 그러니까 고마워. 왜 이렇게 얘가 기가 죽어 있어? 먼저 가볼게. 근데 너 머리 좀 멋있다. 한번 해보고 싶다, 저런 머리. <laughs> 포도 학교에 어서와. 접수처에서 등록해서 여러 수업을 들을 수 있고 학교의 여러 시설과도 이어져 있는 곳이지. 아차! 쌤! 그러고 보니 오는 길에 스타던 아이들을 만났어요. 뭐라고요? 어디에서요? 교문 계단 밑에서 EV 가방을 맨 아이를 괴롭히고 있길래 쫓아내버렸어요. 남을 돕는 것도 좋지만 입학 첫날부터 터프한 일은 자제해주세요. 그건 그렇고 EV 가방이라 모란 양인가 보군요. 학교에 와서 다행이네요. 아, 여자야? 남자인 줄 알았는데? 저 머리 뭐야? <laughs> 응? 실례할게요. 방금 그분은 치프라고 불리는 분인데 엄청나게 강하고 멋지고 나의 목표인 이 아니라 포켓몬 트레이너라면 누구나 동경하는 분이셔. 챔피언 랭크에 도전해보는 건 어때? 챔피언 랭크라는 건 말이야, 포켓몬을 단련시키고 기술로 사람을 매료시키는 포켓몬 승부의 프로들을 말하는 거야. 8개의 체육관에서 승리해서 체육관 배지를 모아야 돼. 배지를 모두 모으면 특별한 테스트, 챔피언 테스트에 도전할 수 있어. 그리고 테스트에서 합격하면 정식으로 챔피언 랭크가 되는 거야. 체육관이 있는 장소를 지도 앱에 등록해줄게. 이런 식으로 전부 다 이렇게 표시가 된다. 챔피언 로드! 내가 누군지 기억하지? 누구신데요? 뭐라고? 미라이돈의 볼을 내가 줬었잖아! 정식으로 내 소개를 할게. 내 이름은 페퍼. 후추라는 뜻이지. <laughs> 나의 야망을 실현하기 위해 너의 힘을 빌려주지 않겠어? 의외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지만 나는 피크닉하는 걸 좋아해서 요리에도 재능이 좀 있는 편이야. 그래서 요즘 포켓몬을 건강하게 만드는 건강 요리를 연구하고 있는데 최근에 발견한 책에는 먹으면 금세 기운이 솟아난다 비전 스파이스라는 식재료에 대한 정보가 실려있지 뭐야. 비전 스파이스는 주인 포켓몬이라는 존재가 지키고 있어 쉽게 주인 포켓몬이라고 하면은 그 아르세우스의 약간 좀 그런 개념인 것 같은데. 에리어 제로의 괴물. 에리어 제로에는 신기한 포켓몬이 서식하고 있다. 아래로 내려갈수록 포켓몬에 맞는지도 알 수 없는 작고 잔혹한 생물들의 모습을 드러내었다. 코리갑이랑 되게 닮았다. 일단 주인이 있을 것 같은 장소를 지도 앱에 등록해줄게. 이거 강제로 시키는 거잖아. <laughs> <laughs> 성격과 반대로 저거 케이스는 되게 귀엽네. 레전드 루트도 등록이 되었고. 용뤼 맞나? 지금 이 통화는 너의 스마트폰을 해킹해서 연결하는 것이다. 나의 이름은 카시오페아. 너도 스타다는데 알고 있겠지? 아니요, 모르는데요. 몰라, 몰루. 그럴리가. 너도 이미 만난 적이 있을 텐데? 아카데미의 풍기를 어지럽히고 주위에 민폐를 끼치고 있지. 그런 자들을 나는 도저히 가만히 둘 수 없다. 그래서 나는 스타단을 해산시켜 우주의 먼지까지 만들어야 돼? <laughs> 동지가 필요하다. 내가 힘을 빌려줬으면 좋겠다. 싫은데? 대답은 지금 하지 않아도 된다. 자세한 이야기 다음에 하도록 하지. 얘네들은 다 지네 멋대로야 진짜. <laughs> 저의 친구가 당신께 긴히 할 말이 있다고 하더군요. 누구요? Hello! 만나서 반가워. 내 이름은 트로. 팔다의 대공회 안에 있는 에리어 제로에서 포켓몬을 연구하고 있어. 단도직입적으로 말할게. 학번 805C393. 너는 지금 미라이돈이라는 정체불명의 포켓몬을 데리고 있지? 네, 맞아요. 미라이돈은 원래 내가 관리하던 포켓몬이거든. 아, 그래? 후추라는 청년에게서 볼을 받았지? 그것도 원래 내가 사용하던 거야. 네가 계속해서 미라이돈을 맡아줬으면 하는데 괜찮겠니? 네, 좋아요. 그렇게 말해줘서 고마워. 이동에 특화된 라이드 폼으로는 변형할 수 있는 것 같지만 원래 능력을 완전히 회복하려면 시간이 좀 걸릴 거야. 박사님에게 상당히 막중한 부탁을 받으셨군요. 학교에서도 최선을 다해 서포트할 테니 미라이돈과 함께 즐거운 학교 생활을 만끽하도록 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다들 모이셨나요? 자, 그럼 지금부터 자율학습 프로그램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과제의 테마는 보물찾기! 여러분들은 세계를 여행하면서 자신만의 보물을 찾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은 학교 안에서 다양한 지식을 배워오셨습니다. 그러나 이제부터는 바깥 세계에도 경험하면서 견문을 넓히셨으면 합니다. 팔다의 풍요로운 자연과 문화, 그 속에 사는 포켓몬들, 그리고 사람들, 어디에 가서 누구를 만나고 무엇을 이룰지 각자 자신의 포켓몬들과 함께 걷고 함께 생각하며 그리고 함께 느끼면서 뭘 느껴? 자신만의 보물을 찾아서 돌아와 주십시오. 원피스는 존재한다! <laughs> 그러면 원피스 시작! <laughs> 승부할 기회도 많아서 개인적으로 최고의 이벤트야. 보물찾기 중에 만나면 나랑 승부하자. 싫어요. 지도 앱을 사용하면 직접 목적지를 설정할 수 있어. 지난번에 등록해준 체육관이 있는 장소를 목적지로 설정해보는 건 어때? 학생회장! 비겁하게 선수를 치다니! 나와 같이 주인 포켓몬을 찾아서 스파이스를 손에 넣어야 하니까 챔피언이 될 여유 따윈 없다고! 누구 맘대로? 지난번에 말했던 스타더스트. 아, 왜 이렇게 다들 나를 영입하려고. 너는 각각의 아지트에 가서 각 팀의 보스 5명을 쓰러뜨리면 된다. 작전을 수행할 수 있게 아지트의 위치를 등록해주겠다. 아, 진짜 다들 지 멋대로들이야 진짜.
다는 게 그게 뭐지? 미라이돈이 튀어나왔다. 빨리 출발하고 싶다는 건가? 타라가는 것 같은데? 오, 타고 다닐 수 있다 이제. 오케이, 탄다. 우! 흥, 아무튼 나 먼저 출발한다. 너도 잘 따라오라고.